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재밌는 게 나오는데 미국의 방첩 활동과 관련된 내용물이 나옵니다. 미국의 방첩 활동과 관련된 내용물이 나옵니다. 자, 여러분들, 음. 어, 일 번 보시면 일 번의 내용은, 내용은 지금 보시면 코인텔프로는 에프비아이의 방첩 공작 프로그램인데요. 반체제 반전 운동 관련 단체 붕괴를 목적으로 해서 만들어져서 실제 얘네들 공작을 합니다. 미국의 보통 에프비아이의 공작의 핵심은 여러분들 언더커버입니다. 아시겠죠? 언더커버. 오케이? 음, 언더커버입니다. 요거는 맞는 내용이죠. 자, 에프비아이가 공작을 합니다. 실제로. 정보 수집합니다. 정보 분석합니다. 근데 여기 추가해가지고 뭐냐면 공작도 하는데 미국 에프비아이의 공작의 제일 큰 부분이 뭐라고 했죠? 그렇죠, 여러분들? 여기에서 제일 큰 부분은 보통 일반적으로 언더커버입니다. 그래서 그 어느 정도 했던 사람들은 대부분 다 비밀, 그, 식, 보통 일반적으로 이 얘네들 그 저기 뭐야 언더커버 활동을 일정 이상은 합니다. 보통 이, 삼 년씩. 아시겠죠? 이 번 카오스 공작 나와 있는데 카오스 공작은요, 반전단체를 지원하거나 영향을 주는 공산주의 단체를 파악하는 씨아이에이의 불법적인 국내 비밀 정, 방첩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아시겠죠? 왜 쌤? 지금 보시면 공작 자체는 좋은데요. 반전단체를 지원하거나 영향을 주는 공산주의 단체, 예, 파악하는 씨아이에이의 국내 비밀 방첩 프로그램이었다고 하면 되지 왜 불법적인 내용으로 돼 있죠? 씨아이에이는 국내 활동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얘기하면, 예, 미국은 공산주의 단체에 대해 가지고 반공을 취하지 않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그리고 가장 유서 깊은, 그러면서 가장 수준 높은 공산주의 연구단체는 미국 공산주의 어, 연구회입니다. 아시겠죠? 실제로 미국 공산주의 연구회가 공산주의를 결론을 내린 걸 보면 사회주의와 공산주의의 차이는 사회주의는 기여도에 따라서 분배를 받고 공산주의는 필요에 따라서 분배를 받는다는 이 어, 정의를 실제로 미국 공산주의 협회가 공산당이, 공산당이 결론을 내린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국내에서의 활동은 금지입니다. 삼 번 텔러는 다양한 국방자산을 통해서 테러 관련 정보를 즉각적으로 수집하였으나 불법성 논란으로 에프비아이의 첩보 수집 기능이 시스템인 이가디언으로 기능을 이관하기도 합니다. 예, 요거는 여러분들 쉽게 얘기하면 뭐냐면 이제 요런 부분들이 잘 알고 계시다시피 요런 부분들이 있는데, 자, 이거 뭐하고 관련된 것들이냐면 이게 자꾸 착각을 하시는데 이 탤런이라는 게 있어요. 탤런이라는 게 국방자산을 통해 가지고 쉽게 얘기하면 위성 같은 것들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거를 어, 받, 그 저기 수집을 하는 거야. 위성 같은 것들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수집을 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 구일일 사건 이후로, 이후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 구일일이라는 게 미국인들한테는 엄청나게 큰 의미예요. 미국인들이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구일일 때 당신은 어디 있었는지 기억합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그럼 미국 애들이 주로 얘기하는 게 예, 기억합니다. 여러분들은 기억하십니까? 응? 어디 있었는지 기억하세요? 그걸 뭘로 봤는지 기억하시죠? 어, 뭘로 봤는지 기억하실 거예요. 저 미국에 있었어요. <laughs> 어, 굉장히 굉장히 충격받았어요. 어, 그래서 이천이 년 그 이천일 년에 있었던 이 구일일 테러는요, 이천일 년 구일일 테러는 그 미국인들한테 어마무시한 영향을 미쳤죠. 그러고 난 뒤에 이제 애국법이라는 게 만들어졌습니다. 애국법 만들어지고 난 뒤에 탤런이라는 걸 만들었는데, 탤런은 기본적으로다가 요주인물 또는 의심스러운 활동가들, 아시겠죠? 그 다음에 군사시설 테러를 대비하기 위해 가지고 여러 가지 국방자산을 동원해서 테러 관련 정보를 즉각적으로 수집해서 씨아이에프에이의 방첩 데이터베이스를 어, 구축을 했고요. 그리고 국가안보국의 데이터 마이닝을 통해 가지고 용의자를 추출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기존 정보보고 체계와는 별도로 국방시설 인력 자원들에 대한 즉, 위협을 즉각적으로 보고함으로 불완전한, 불완전한 생자료들이 막 올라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게 너무 좀 뭐라 그럴까, 이 시민사회의 불법 감시 이런 것들에 대한 논란이 돼요. 에, 불법 감시 이런 것들이 논란이 돼요. 그러면서 이때 뭘 하냐면 이천칠 년 팔월 달에 에프비아이가 첩보 수집 시스템 eGuardian이라는 걸 만들어요. 유관기관과 정보 공유를 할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었습니다. eGuardian으로 전부 다 어, 넘깁니다. 아시겠죠? 기능을 이관했습니다. 음. 아까 얘기했던 씨아이에프에이는 뭐냐면은 씨아이에프에이는 역시 이천이 년에서 이천팔 년까지 있었던 건데 국방부의 방첩 업무를 효과적으로 수행하고 그 다음에 어, 정보 공동체와 협업을 통해, 협업을 하기 위해 가지고 만들었던 신설 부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신설 부서인데 테러 정보 수집하고 주로 이게 Counter Intelligence Field Activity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다가 테러 정보 수집하고 첩보를 따로 할 경우에 시간적 차이 때문에 작전이 실패할 가능성이 있다고 봐서 여기에다가 이 씨아이에프에이에다가 제이삭, 제이삭이 뭐냐면 Joint Special Operation Command거든요. 그럼 여기 제이삭에 들어가는 팀들이 뭐냐면 제이삭이 움직일 수 있는 인원들이 예를 들면은 해병대 같은 경우는 마석, 음.
그 다음에 이제 어, 해군 같은 경우는 Navy SEAL. 그 다음에 여러분들 어, SEAL 팀 중에서도 DEVRU입니다. DEVRU. SEAL 전체도 하지만은 SEAL 전체 중에서도 DEVRU를 움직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에이스. 예. 여러분들은 이제 Delta Force라고 불리는 어, D분견대, 어, 미 육군 특수전 어, 사령부 산하의 그 D분견대, 예. 델타 분견대 팀들을 그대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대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사실은 적극적인 형태로 활동을 했던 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활동을 했던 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사 번 국방부 방첩 업무를 효과적으로 수행하고 정보 공동체와의 협업을 위해서 신설된 부서는 어, 노스콤이라고 되어 있는데, 에헤이, 왜 그러십니까? 노스콤 북부사령부입니다. 북부사령부. 이천이 년도 시월에 본토 방어를 위해서 창설되었고요. 이천사 년 유월에 탈론 보고서 자체를 자체 네트워크인 제이펜에 보관하기도 했던 부서인데, 이게 북부사령부는 북부사령부는
북부사령부는 아니고요. 이거는 노스콤이 아니고 노스콤은 북부사령부예요, 그냥. 어, 북부사령부.
씨아이에프에이예요. 뭐라고?
씨아이에프에이. 뭐라고? 국방부 방첩 업무를 효과적으로 수행하기 위해서 공, 정보공동체와의 협업을 위해 가지고 신설된 부서는 뭐라고?
씨아이에프에이. Counter Intelligence Field Activity. 아시겠죠? Activity. 그래서 씨아이에프에이가 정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노스콤은 뭐냐면 여러분들 북부사령, 북부군사령부입니다. 북부군사령부. 아시겠죠? 그래서 어, 북부군사령부입니다. 절대로 다릅니다. 아시겠어요? 응. 자, 그 다음 여러분들 열세 번째 한번 보도록 할게요.